Executive Grand Deluxe room으로 준비해드렸어요.
네.
이십 층 고층 보이시는 남산 전망 객실입니다.
오.
킹 사이즈. 그래서 이박 투숙이시니까 오늘, 내일, 모레 이렇게 이용 가능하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
음, 네. 네. 짠. 방에 들어왔습니다. 먼저 이제 딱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여기 이렇게 작은 책상과 티비 그리고 소파가 딱 한눈에 들어옵니다. 그리고 이쪽에 미니바가 있어요. 조금 특이하죠? 미니바에는 그냥 뭐 물컵과 물 간단하게 있고, 여기 안쪽에는 커피, 그리고 이 위쪽에 티랑 커피 이런 것들이 좀 있네요. 여기가 남산뷰라서 뷰가 너무 좋아요. 이렇게 창문을 열고 닫고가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요 뒤로 바로 이렇게 침대가 나와요. 침대는 이렇게 널찍한 사이즈고요. 그리고 하나 마음에 드는 게 여기 유에스비나 코드 꼽는 데가 요 서랍 안에 이렇게 있어서 이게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리고 이쪽에 이제 옷장, 화장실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게 이 세면대가 두 개 있는 걸 굉장히 선호하는데 화장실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이쪽에는 toilet 있고요. 이렇게 bath하면서 view를 볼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여기서 이렇게 짠! 어메니티는 몰튼브라운 거를 쓰고 있네요. 물과 수건, 그리고 비누랑 바디로션이 있고요. 세면대 밑에 이렇게 또 다른 어메니티가 있어요. 헤어드라이어 있고 여기 꽂아서 쓸 수 있는 거 있고, 또 중요한 게 있죠? 체중계예요. 화장실이 마음에 들어요, 정말. 룸투어를 마치겠습니다. 너무 좋아요!
예쁘다. <laughs> 제 생일 겸, 겸사겸사해서 원래 이태리 여행을 갈 계획이었는데 그 여행을 못 가게 되면서 아쉬운 마음에 여기 신라호텔에 오게 된 거거든요. 이렇게 생일 선물까지 득템을 했습니다. 뚜루루. 언박싱. 뚜루루. 어, 짠! 제가 신발을 샀어요. 신발을 사니까는 다 각각 더스트 백에 넣어주네요. 더스트 백도 진짜 퀄리티가 좋아요. 짠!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게 진짜 봄부터 가을까지 신을 수 있어요. 겨울에도 양말 신고 신으면 신을 수 있으려나요? 관리가 굉장히 어렵겠지만 사실 신발은 또 막 신는 맛에 신는 거여서 전 포기했어요. 이게 여기 밑창이 그 사이즈별로 다 다르고 또 시즌별로 조금씩 다르게 나온다고 해요. 밑창은 선택의 여지가 없이 이 아이로 선택이 되었고요. 사이즈는 저는 이백사십 정 사이즈로 구매를 했고요. 신었을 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냥 캐주얼하게 입고 요거 하나만 신어줘도 갑자기 굉장히 드레스업되고 클래식한 옷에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고 해서 이 아이로 선택을 했습니다. 잘 샀다고 해주세요. 아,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요. <laughs> 짜란. <laughs>
음, 음, 음.
음식 괜찮다. 술 좋아하면 되게, 되게 좋겠다.
좋지, 완전 좋지.
응. 음.
안녕하세요. 지금 토너로 얼굴을 한번 살짝 닦은 상태고, 짠! 라시엘레 마스크팩을 가지고 왔어요. 이 마스크팩은 제가 써보고 진짜 효과를 많이 보고 좋아가지고 추천을 해드리는 거고, 제 돈 주고 제가 산 겁니다. 윗부분을 먼저 뜯어서 요런 아이가 나와요. 여기 눈가랑 여기 팔자주름 이쪽에다가 얘를 먼저 붙여주는 건데, 얘를 붙이기 전에 이 밑에 칸도 뜯어가지고 손에 에센스가 살짝 있어야 얘가 진짜 잘 붙어요. 그다음에 아이고, 이게, 이게 이렇게 조금 잘 안 붙을 때가 있어요. 어쩔 수 없어요. <laughs> 이렇게 붙여놔야 돼요. 팔자주름에 붙이는 게 좀 실패를 해가지고 아 이게 붙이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오늘은 여기 눈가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형이 약간 이렇게 밀키한 제형이에요. 저도 좀 찐덕거리는 마스크팩을 별로 안 좋아하고 산뜻한 타입을 좋아하는 편인데, 흡수가 한번 되면 그 다음엔 찐덕거림이 전혀 없어서 저는 괜찮았거든요. 이렇게 붙여놓고, 그리고 남은 잔량을 여기 피부에 듬뿍듬뿍 발라줘요. 여기도. 처음엔 잘 흡수가 안 돼요, 얘가. 계속 두드리다 보면 흡수가 딱 되는데 그 흡수된 순간에 얘가 확 리프팅 되는 게 느껴지거든요. 이십 분 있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아까 이쪽에 붙였던 패치가 지금 다 사라졌죠? 이게 진짜로 효-, 즉각적인 효과가 너무 좋아요. 다 흡수해주고 수분크림을 많이 바르진 않고 그냥 정말 얇게 한 요 정도만 이렇게 수분감만 조금 채워주면 끝입니다. 이제 전 자러 갈게요. 안녕. 아, 이쁘다. 봄 기운이 만연하군요.
저 멀리 한 꼬물이가 보인다. 아, 귀여워. 아, 안녕. 귀여워, 귀여워.
아, 예뻐.
아야야야야.
아, 예뻐.
아야야야야야. 예뻐. 난 이제 건강 수명을 십팔 분 얻었어. 아.
좋겠다.
아니, 평지라며.
<laughs> 평지잖아, 이 정도면. 평지지 뭐. 달달하니 좋네.
샌드위치랑 다쿠아즈랑 에클레어, 스콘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.
네.
네, 맛있게 드세요.
네.
그래서 보여주는 거죠. 회사에 대한 의지가 있다라는 거를.
음, 맛있어?
음.
만두는 진짜 두 개 먹어야 돼. 많이 드세요. 우선 밖에 약간의 소음이 있다는 점, Get Ready With Me와 What's in my pouch를 좀 섞어볼게요. <laughs> 이제 나갈 준비를 하면서 제가 여행 올 때 파우치에 어떤 것들을 챙겨왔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보포크림을 제가 챙겨왔어요. 저는 호텔이 굉장히 건조하게 느껴질 때가 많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꼭 챙겨와서 좀 너무 건조하다 싶을 때 발라주는 편인데, 지금은 이제 화장 시작 전에 입술에 살짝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입술이랑 입술 주변에 살짝 발라놓고요. 이 화장솜 같은 것들 있잖아요. 그것들을 좀 이렇게 조그만 지퍼백에 챙겨오는 편이에요. 그 스킨은 이번에 좀 멀리 안 오기 때문에 공병에 그냥 담아왔어요. 챙겨온 것들이 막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이게 프리메라 에멀전이 있거든요. 로션을 한번 살짝 위에 발라놓고 조금 촉촉하게 한 다음에 크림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 에센스를 왜 놓고 왔을까요?
그리고 이제 저는 뭐 얘를 챙겨온 이유가 bath를 하려고 챙겨왔거든요. 근데 bath를 하고 나면 약간 모공이 열리잖아요. 그때 딱 그 마스크팩을 해주면 굉장히 효과가 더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bath bomb이랑 그리고 마스크팩을 꼭 챙겨오는 편입니다. 그 다음에 수분크림을 발라줄게요. 이 리얼 베리어가 순하고 자극적이지가 않아서 정말 즐겨 쓰는 편이에요. 제가 이번에 그 신라호텔에 이그제큐티브 라운지 패키지로 왔잖아요. 근데 이그제큐티브 라운지 패키지로 굳이 올 필요는 없겠다. <laughs> 왜냐면 너무 좋은데 음식도 종류가 이제 뭐 저녁이나 아니면 아침은 조금 조금씩 바뀌더라고요. 그래서 다 좋은데 어쨌든 같은 그 식당에서 만든 음식이고 그거를 이제 여덟 끼를 먹다 보니까 굉장히 질려요. 굉장히 김치찌개가 생각나고 라면이 생각나고 떡볶이가 생각나고 <laughs> 다양하게 분명히 먹고 있는데 뭔가 같은 음식을 계속 먹는 느낌? 음, 다음에는 조식 포함 정도로 해서 나머지는 나가서 맛있는 걸 사 먹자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이 라로슈포제의 tinted 크림, 이걸로만 거의 세 통째예요. 이게 진짜 좋은 게 끈적이지가 않고 자연스럽게 톤업을 시켜주고 이게 또 바를 때도 스프레드가 굉장히 잘 되고 진짜 추천이에요. 전 이거 강추인데 근데 이제 저는 건성이니까 이제 피부 타입이 저랑 비슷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요. 컨실러로 살짝 다크서클 부분만 살짝 감춰줄게요. 이걸로 바로 그냥 얼굴에 도포하거든요. 그냥 손으로. 오늘은 쿠션으로 해볼 건데 이 아이로. 요즘에는 이 아이를 주로 쓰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피부과 하고 착색 치료를 또 그 다음에 계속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 피부 타입은 이게 잡티가 그 딱지가 떨어지고 바로 슉 없어지지가 않더라고요. 서서히 없어지기 때문에 사실 잡티 치료를 했다고 해서 잡티가 <laughs> 없어지진 않았어요. 착색 치료를 꾸준히 받고 미백 같은 거에 그런 개인적인 관리, 홈케어? 홈케어를 하면서 좀 관리를 해주면 그래도 그전보다 훨씬 조금 밝고 깨끗한 피부 그런 걸 좀 기대해 볼 수 있죠. 잡티 치료라고 해서 완벽하게 밝은 피부를 원하신다면 아마 조금 실망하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주로 쓰는 이 맥의 크림 블러셔 그냥 자연스럽게 도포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거는 이렇게 눈을, 눈두덩이에 살짝 발라줘요. 저는. 이제 요즘 마스크 써야 되니까 이 파우더 꼭 하시잖아요. 항상 그 파우더용 그 브러쉬는 얘를 들고 다니거든요. 그러니까 눈썹이랑 여기 끝부분 그리고 여기 마스크 좀. 여기 꼭 해줘야 돼요. 코 쪽이랑. 거의 다 했는데 눈썹만 조금만 수에무라 하드 포뮬러 얘로 그냥 살짝만 메꿔줄게요. 그리거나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뒤쪽만 조금만 메꿔주는 용도로 쓰거든요. 이렇게 해주고 입술은 삐아, 삐아 발라주도록 할게요. 얘도, 얘도 지금 거의 다 썼어요. 짠! 이렇게 다 완성을 했고 이제 머리만 좀 세팅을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우린 정말 대단한 아이들이야. 여덟 끼를, <laughs> 여덟 끼를 먹었죠? 소감이 어떠세요?
사실은 쉽게 해낼 줄 알았는데 아, 생각보다 어려웠어요.
마지막에 좀, 그치?
하지만 결국은 이렇게 해내네요.
안녕. 재밌었어요. 너무 그리웠어. 이 빨간 거. 신라에서의 그 느끼한 여덟 개를 여기서 해장하고 가겠어.